뭉치 누구야 저거? 어? <laughs> 빨리 내려줄까? <laughs> 아이고 개가 기 나온다, 기 나와. 뭉치 개팔상팔. 뭐고? <laughs> 주인을 가장 신뢰할 때 한다는 행동 아닙니까? 어? <laughs> 뭉치야, 빗질 딱 야무지게 받아라. 아빠가 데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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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놨어. 저 뭐고 저거? 상영아, 오빠의 빗질하고로 나 알았다. 너 오빠의 오늘만 장가들 못 잘래. 저 시누이 저거 어지간히 저 며느리 닦아지기 기다. <laughs> 감나야지 배나야지 하면서 <laughs> 어? 걔가 뭐 오늘 데이트할 생각에 신이 났나? <laughs> 걔가 막 데이트 가는 걸 아나? 어이, 부끄러워요. <laughs> 괜찮아 임마. 아빠 코스 다 짜놨어. 아빠가 딱 리드 해줄게. 너 엄마랑 첫 데이트 하던 그 맨키로 딱 지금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딱 짜놨어. 그렇게 뭉치는 평생 혼자 살았다고 한다. 둘 다 뭐 개칼코 대칼코 양칼코마니가. 지금 벌써 말하면 좀 재미없긴 한데 금땡이는 중성이다.
응,
<laughs> 저번에 계곡을 가가지고 그냥 뭉치의 매력을 제대로 못 보여주고 그냥 물질만 <laughs> 하고 온나 싶어가지고 이번에 이제 계곡을 제일 뒤에 넣어놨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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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코스를.
그렇지.
어,
이제 좀 서로 냄새도 좀 맡고 개푸치노 좀 먹고 추를 좀 빨아먹다가 뭐 쌔바닥이라도 하면 되게 볼란가 싶어가지고 내가 코스를 딱 짜놨으니까 오늘 아빠만 믿고 팔로우 팔로우 해.
음, 음.
뭐고 이거? 데이트 가는 개 눈가리가 와 이렇노? 우리 개 눈가리가 왜 이래요? 데이트 가기 싫어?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천지도 모르고 우리 개가 막 데이트 가는데 아빠만 미용실 가가지고 속상해. 니도 막 요요요요 좀 다듬을 걸 그랬나? 울프컷으로. <laughs> 혹시 누구야 저거? 어? <laughs> 금땡아, 다들 뛰 나오겠다, 뛰 나오겠어. <laughs> 빨리 내려줄까? <laughs> 아이고 개가 기 나온다, 기 나와. <laughs> 아이고 웃기라 뭐. 뭉치야. <laughs> 뭉치야 어디까지 가노? 아 이거 축사가 있구나.
아, 네.
네.
냄새가 좀 나긴 한데.
아 이거 뭉치는 좋아할 것 같은데요. <laughs> 뭉치 냄새 맡다, 냄새 맡다. 가자 가자, 들어가자. 뭉치 기분 좋나? 어. <laughs> 겁나 끄네 진짜. 같이 가자 이놈 새끼야. 빨리 가기라고.
기다려. 아니, 아니, 기다려. 기다려.
뭉치 잘한다. 기다려. 땡이도 기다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잘했어 뭉치. 어이.
뭉치 뭔 소리 낸 거야?
줄 거야. 그래, 줄 거야. 뒤로 가세요. 뒤로, 뒤로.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
뒤로, 뒤로. 오빠 먼저. 기다려. 옳지, 조금만 먹어. 아니, 조금만 먹어. 아니, 조금만.
<laughs> 착하게 기다렸지만 <laughs> 뭉치야, 주디 와 그러노? 니가 다 무놓고 어이가 없네 저게. 금땡아 미안하다. 저 오빠는 착하게 기다리기만 기다리고 다 먹어.
알았어, 줄게, 땡아. 알았어, 줄게, 줄게. 땡이 자. 응.
<laughs> 금땡아 조심해라.
뭉치.
우리 개가 노린다.
뭉치 기다려. 기다려. 어? 아니, 먹으러 안 했는데?
우와. 예, 그걸 몰라요. <laughs>
기다려. 기다려. 봐봐. 엄마 이거 한 번도 안 줘봤는데, 땡아. 어떻게 먹는 거지? 먹을 줄 알아?
조금씩 짜주시면 돼요.
먹을 줄 알아? 잘 먹는데?
<laughs> 미치겠다. 왜 잘 먹노?
아니, 그 다 먹이면 안 되고, 땡아.
뭉치야, 그래도 명색이 데이트인데 좀 <laughs> 채통을 지키면서 먹어줄래 이것들아.
아니, 자꾸. 아니, 아니.
<laughs> 난리 났네 진짜. <laughs> 다 짜물어 짜짜짜. 아, 근데 이게 웃긴 게 고양이들은 엄청 이쁘게 먹거든요.
맞아요, 완전.
<laughs> 땡아 더 물래. <laughs> 에이구 뭉치야.
아. 뒤로, 뒤로.
뭉치 여기 있네.
땡이 뒤로, 뒤로. 땡이 뒤로, 뒤로.
<laughs> 엉망진창 데이트다 진짜.
아니, 아니, 뜯어먹어, 뜯어먹어.
<laughs>
삼킬 거잖아.
뭉치야, 땡이처럼 씹어 물어. 나중에 안 되겠다 너는 데이트도 하다 나고 물에 가가지고 또 뭉치 알겠지? 어? 뭉치야 천천히. <laughs> 아이 뭉치 겁나 빠르네. 알지? 뭉치 왜 갑자기 금땡이 앞에서 멋있는 척 하는데? <laughs> 어? 하나 줘보실래요? 막 개인기 좀 시키고 주십시오.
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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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금땡아 잘 봐라. 오빠 지금 멋쟁이 일하고 있다. <laughs> 아, 경례 못해요. <laughs> 뭉치, 우리도 우린데 금땡이 엄마 아빠도 장난 아니다 맞지? 이런 산골짜기를 갖다가 재밌게 놀자 뭉치. 준비됐으면 손! 예. <laughs> 아이고 데이트 잘하자 또. 야, 데이트하기 딱 좋네 뭉치야.
뭉치 어떡해.
아이고 이 바보들. <laughs> 아니 땡이 오지 말고 잠깐만 서 있어 봐봐. 아저씨 딱 한 개만 찍자. 기다려. 옳지, 잘했어.
기다려.
자, 이제 진짜 진짜 데이트하자. 진짜 데이트 알겠지? <laughs> 뭉치 자 가. 너의 매력을 보여줘. <laughs> 땡이가 그거 보고 멀리 떠나겠다 떠나겠어. <laughs> 뭉치 한 번 더 가자. 물 다 튄다. 뭉치. <laughs> <laughs> 아, 둘 다 겁나 땡이 뭐 벌써나 <laughs> 먹을라 했는데 오늘 둘이 데이트 어쨌어? 어? 이 진짜 서로한테 관심도 없고 <laughs> 망했다 데이트 씨. <laughs> 아니 땡기 가지 말고 땡이 삼촌하고 또 뒤에 보자. 다음에는 이제 삼촌이 아는 계곡 데리고 가줄게. <laughs> 알았지?
좋아요, 그래.
뭉치 땡이 이제 간대. 다음 달 또 만나기로 했다. 그때는 좀 더 친하게 데이트해봐. 아따 뭐 걔한테서 빛이 나노. 뭉치야, 우찌 땡기고 눈을 뜨고 자네. 눈을 뜨고 자. 뿌듯하네. <laughs> 걔가 뭐 숨 쉬지? 어. 잘 자잉.